그 대신에 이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그래도 올곧게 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 그러셔. 근데 어, 가는 길에 한번 이렇게 본인이 풍파를 겪어야 되겠다.
음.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어, 등 돌려서 가는 형국이다 그러시는데 본인 인생이 조금 뭐랄까 뒤지게 욕먹는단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따뜻한 연화보살입니다.
실제로 영상이 올라가면서 선생님께서 삼백육십오 일 기도하는 거 진짜 막 의심하는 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네. 오셔서 기도하는 거 보셔도 돼요.
네, 그래서
어, 이 추운 데 가서 백팔 배 하고 내려오고요.
그렇죠.
어, 늘상 그럽니다.
매일같이 기도하시잖아요.
예, 새벽에 저 여섯 시에 일어나서 움직이고 올라갔다 내려서 법당에 오고 그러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촬영을 한번 할까요? 날마다 찍는 걸.
아, 좋죠. 나중에 또 시청자분들이 더 많은 의심을 한다면 한번 촬영해서 보여주는 걸.
<laughs> 예, 뭐 대표님이 날마다 여기서 귀가하시면서 보세요. <laughs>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또 한 분의 생년월일만 불러드릴 거고요.
네, 음, 음,
거고요. 이분의 신점을 한번 제가 또 부탁드릴 거예요. 신년운세가 좀 궁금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clears throat> 남자분이고,
네. 아, 다 똑똑하고 야무지신 분이네. 어, 이분은 원래가 성격이 유순하고 청렴결백했던 분인데, 아따, 왜 안타깝다.
음, 네, 음,
왜 욕심을 부려. 왜 욕심을 부려서, 한마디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이게 금동화줄인 줄 알았더니 썩은 동화줄을 <laughs> 잡았다 그러셔.
네,
동화줄, 이게 줄을 잘못 썼다 그러시는데.
음, 네, 네.
어, 갈림길, 이 양반 같은 경우 가다가 올곧게 오다가 갈림길에서 이 양반이, 어, 딴 데를 바라봤다 그러시는데, 이게, 어, 갈림길에서 갈림길을 가다 보니까 이 양반 같은 경우는 사주 자체가 조금 중간에 이 양반이 조금 욕을 먹어야 될 사주네.
음, 네,
어, 어, 어.
어,
왜냐면 기유생이라면 이 양반도 아, 좀 한마디로 한 번씩 해벼.
네,
해비고 가는 사주기 때문에 그 대신에 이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그래도 올곧게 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 그러셔.
네,
근데 어, 가는 길에 한번 이렇게 본인이 풍파를 겪어야 되겠다.
음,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어, 등 돌려서 가는 형국이다 그러시는데, 예를 들어서 나란히 갔다.
음.
그럼 등을 돌려서 따로 따로 가는 형국이다 그러셔. 그래서 본인 인생이 조금 뭐랄까 뒤지게 욕먹는단다. <laughs>
그러면은 성향과 성격적인 부분에서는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성향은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이 사람이.
네,
음, 그렇게 독하지도 못해. 독하지도 못해.
네,
근데 어, 이 양반 사주가 그렇구나. 앞뒤가 달라.
네.
어, 변덕도 싫어.
네.
어, 근데 본인은 그래도 올곧게 가려고 노력을 했다마는 그 길을, 어, 옳은 길을 못 선택했다 그러셔.
네.
그러니 갖다 어찌요?
음. 네.
지금은 갖다 한마디로 날아가는 형국아 아니더냐?
음.
어, 그러신다 그러시거든.
음.
재미가 없네.
네.
어.
아.
에이, 욕심 아무래도 이분은 가만히 그냥 구구리. 왜냐면 이분은 근다고 우뚝 서고 막 높이 나가, 날아가고 이런 사람이 아니야.
네.
그냥 나랏밥은 먹어도 중간에서 딱 쭉 가늘고 길게 갈 형국인데 왜 갖다가 꺾어지게 만들어 놨을까?
네.
본인이.
자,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 신년 운세로 봤을 때는 좀 어떻게 보이시고 느껴지시는지 궁금합니다, 선생님.
을사년에 들어서서 이분 같은 경우는 재미는 그닥 없겠네요.
네.
많이, 많은 인간한테 일단은 입에 오르내리고 주변에서 갖다가 손가락질을 받고 있는 형국인데 좋게, 좋을 게 뭐가 있겠나 이러시는데.
어. 음.
어? 그러니 갖다가 지금이라도 어, 본인, 아 근데 본인 제자리 못 돌아온다 이 사람.
아.
본인 제자리 못 돌아오겠다.
네.
갈림길에서 이미 나눠졌다 그러시는데. 어, 내가, 어, 내가 내 집에 다시 돌아오고 싶어도 어, 받아줄 리가 없다 한마디로 이런 경우야.
아. 제자리에서 못 돌아온다. 네.
어.
어.
왜 등을 쳤어? 왜 배신했어? 한마디로 그러신다 그러시는데.
아, 배신했다 소리가 나와요?
어.
어.
등을 쳤다 배신했다 그러시는데.
네.
누구를 갖다 배신, 아유 욕심이 그러니까 귀가 팔랑거려서 배신했다 이러시는데. 음.
아.
휩쓸렸다 그러셔.
네.
휩쓸렸다, 휩쓸려 갔다 그러셔 한마디로.
네.
어, 어. 좀 주대 있게 갔으면 이 양반을 갖다 그래도 인정받고 조금, 조금 더 나은 자리까지 올라갔을 때 조금 그거 안타깝네. 음.
그럼 신년 운세적으로 봤을 때는 제자리에 못 돌아온다는 건 어쨌든 간에 운세가 좀 한번 꺾인다라는 말씀인 건가요?
네, 꺾인다는 소리죠. 음. 좋은 건 아니네요.
네.
음.
어.
음. 그래도 이 양반이 갖다 만인가 천인가 입에 오르내리고, 어, 이분 정치하신 분인가 보다.
왜요?
만인가 천인간에 입에 오르내린 사주거든, 이 양반도. 그래서 아니야.
연예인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요?
이 양반이 어, 연예인이 될 수가 없어. 꼬라지가 더러워서 못해 먹어. <laughs>
아, 그래요?
그러신다 그랬는데 꼬라지 더러워.
어.
왜? 유순하진 않아. 이 양반 유순한 것 같아도 유, 어찌 보면 유순해.
네.
어, 유순한 것 같아도 이 양반은 자기 꼬라지가 더러워서 남의 비유 맞추지 못하고, 이게 왜 연예인 되는 것은 남의 비유 맞춰야 되는 거잖아 한마디로.
네. 네.
근데 이 양반을 갖다가 그래도 어, 만인가 천인가 입에 오른다는 것은 그래도 아이고 나라밥을 먹, 먹는 사주거든 이 양반이.
음.
이 양반 사주 자체가 나라밥을 먹어.
네. 음.
먹으나 높이 우뚝 쓴 이름을 올, 오르락 내리락 해.
음.
이름은 세우나 나랏밥을 먹어도 높이 갖다 내 이름 갖다 탁 걸고 내 명패를 갖다 탁 걸고 어허 하고 끝까지 못 간다는 소리야.
네. 네. 어.
응.
선생님, 이분의 인덕 그리고 금전 재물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 양반이 뭘 베풀어 베풀기는.
어.
베푼 게 어딨어. 받아 처먹을 줄 알지.
욕심이 가는데 해, 헤매고 다니는데 뭐 사주가.
그럼 일단 인덕은, 그럼 일단 인덕은 없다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또 누가 갖다 이, 이 양반 끌어, 이 양반을 한번에 토사구팽 당한다 그러셔.
네.
이용당할 건데 토사구팽 당한다 그러시는데, 아이고 왜 그랬지?
아,
가만히 좀 구구리 가늘고 길게 갔으면 좋았을 건데 토사구팽 당한다 소리 나오는데 이미 그랬다.
네.
토사구팽 당했다 이미.
네.
어, 그래서 누군가가 인정을 안 해준다. 어, 누군가가 이 사람 딱 등 받쳐서 딱 끌어줄 사람 없네 아직은.
음,
음, 재미없는데?
음.
어,
그러면은 재물은 금전운도 뭐, 네.
돈은 많어. 먹고도 남고 쓰고도 남게 있어.
네.
먹고 남고 쓰고도 남게 있대요. <laughs> 돈은.
아, 이미 또 좀 뭐 평생 먹을 돈 좀 벌어놨다.
있어. 주머니에 차곡차곡 챙겨놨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왔지.
네.
그러니까 이 자리까지 왔지. 그러니까 만인간 천인간, 천인간들한테 욕먹지.
네.
어.
어, 신기하다.
지금 이 양반 그랬거든. 응.
만약에 이런 생년을 가진 분이 선생님한테 점을 보러 온다면은 어떻게 하실 거세요? 어떻게 봐주실 거세요?
네 발등 네가 찍었는데 뭘 왔냐 그러지. 네 발등 네가 찍었는데 뭐하러 여기 왔냐 그러셔.
네.
응. 네 인생 네가 알아서 살아라.
어,
왜? 누구 말 안 들어 이 양반.
네.
고집세. 본인 갖다가 본인이 갖다 뭐 딱 꽂히면 이 양반은 그냥 가.
네. 음,
왜? 이 사람은 조용히 있다가 팔랑하면 그것이 옳은 건 줄 알아. 귀가 속닥속닥 하거든. 근데 무슨 여기 와서 뭐 뭔 말을 듣고서 안 들어.
네.
예를 들어 법당에 가도 말 안 들 거라고. 앞에서 예 할지라도 돌아서면 씨팔 이러고 갈 건데. <laughs>
그, 참 저는 이런 거 참 궁금한 게, 궁금한 게, 이런 분들, 어떻게 선생님은 사람을 살리고 바꿔주는 역할을 하시잖아요.
네.
이런 분이 와도 이렇게 좀 운기가 안 좋았던 사람을 좀 운기가 좋게 바꿔주실 수 있나요?
사람이란 것은 우리 고쳐 쓰지 못한다 그러죠.
네.
근데 고쳐 쓰는 사람은 있어. 따라주면. 근데 안 따라갈 거거든.
아,
자기 잘난 말 산 사람은 절대 안, 안 바뀌어요. 자기 고집, 자기 아집 있는 사람은 절대 안 바뀝니다. 근데 어떻게 바뀌어요?
그럼 이 사람은 그럼 안 바뀐다라는 말이네요.
이 사람 같은 경우 본인이 아니야, 이 사람 끈기도 없어.
네.
어, 있다 그래도 본인이 갔다가 아니야, 재미없어. 뭘 바뀌어 바뀌기는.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원래 점 보면 재미없다는 소리는 잘 안 하시는데 좀 재미없다는 말씀을.
예. 재미없, 재미없어요. 저는 딱 그, 싫, 제가 안 한 소리가 있어. 몇 가지가 있어.
네.
그리고, 어, 우리 끝자락 말을 안 하고, 이 사람 재미없다는 소리라든가 재수없다는 소리를 안 해.
네.
특히 재수없다는 소리를 제가 안 해요.
네.
왜? 그 말을 내뱉, 내뱉은 순간 내한테 돌아올까 봐.
네.
<laughs> 내가 뱉은 순간 내가 듣기 때문에 누군가한테도 다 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 소리를 안 해요.
아. 네. 아, 좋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고생했습니다.